부동산 전문가로서 여러분과 함께 살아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새해 인사도 드리고 저와 365 부동산을 소개하는 시간을 잠깐 가지고 싶어서 라이브를 켜게 되었습니다. 제가 부동산을 시작한 지 벌써 5년이라는 시간이 지났는데요. 저는 이제 동래 래미안 아이파크 짓기 전에 분양권 당시부터 여기에서 재개발 당시부터 여기 있었습니다. 있다가 이제 한 3년 반 정도 있다가 이제 우연한 기회에 또 다른 데 잠깐 갔다가 이렇게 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부동산을 시작한 지 벌써 5년이라는 시간이 되었고, 그동안 입주권, 분양권, 주택, 상가, 아파트, 매매, 전세, 월세 여러 건으로 계약을 진행을 하면서 많은 분들하고 인연을 맺어서 이렇게 지내왔는데요. 신뢰를 바탕으로 해서 일해온 만큼 앞으로도 이곳에서 20년, 30년 동안 우리 입주민 여러분과 함께 일하고 싶습니다. 사실 예전부터 입주